변이 묽은 경우는 많이 먹어서 묽을 수도 많겠네요. 그죠? 좀 이렇게.
근데 변이 묽은 경우는 보통은 간 기능이 약해지면요.
예.
그 지방질을 흡수를 못해요.
아, 지방질을 흡수를 못한다.
예, 이건 의학적인 얘기인데 지방질이 들어가면 지방이 들어가게 되면 담즙이 나와서 섞여야 리파제라는 효소하고 반응을 해서 흡수가 될 수가 있는데 근데 간이 계속 피곤하고 너무 힘들 때에는 담즙 양이 적게 되면요.
네. 네. 네네. 네.
아무리 좋은 오메가3나 좋은 기름 많잖아요.
예, 맞죠. 오메가3 꼭 먹어야 된다 그러잖아요.
올리브유나 여러 가지요.
막, 예.
예, 예. 근데 그런 것들을 먹는다고 하더라도 담즙이 부족하게 되면 그게 흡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. 의학적으로.
담즙이 중요하네요. 또 담즙.
예. 그러면 이제 피곤할 경우는 그래서 저는 지방질에 있는 음식보다는 그 고단백을 드셔야 돼요. 콩이나 두부나 생선같이 지방질이 포함되지 않는 단백질을 드셔야 됩니다.
아, 콩. 아, 콩 두부 참 좋네요. 콩 두부.
예, 그리고 생선이요.
생선, 콩 두부 생선.
예.
그러면 이제 녹용이나 이런 거 이제 좀 살찌신 분들은 이런 거 좀 걱정하거든요. 녹용이나 인삼 이런 걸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아져서 살이 찌는 게 아닌가.
그쵸. 이제 그런 분들이 필요한 경우들은 있는데요.
네.
요즘같이 그 새끼를 잘 드시는데도 불구하고 피곤한 분들한테는 그런 약보다는 지금 먹고 있는 음식들이 잘 흡수될 수 있는 약을 처방하는 경우가 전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요.
네. 예, 예, 알겠습니다.
녹용이나 홍삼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내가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고 있는 경우에는 좀 보충을 하셔도 되긴 하는데 이 경우에도 내가 정말 잘 흡수가 되고 있는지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.
네. 그러면 이런 경우, 이제 보약에 대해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.
예.
어, 보약을 지어서 먹고 있단 말이에요. 예를 들어서.
예.
먹고 있는데, 이제 일을 많이 안 하고 평소엔 이제 체력이 많이 소모가 안 돼요. 근데 보약을 조금 끓을 때 말고 일이 많이 많은 날, 이번 주일은 좀 일이 많다.
예.
그럴 때 매일 두 개씩 먹고, 일 좀 없는 날에는, 없는 주는 보약을 안 먹고, 이러면은 상관없나요?
그러니까 저는 약간 미리 드실 필요가 있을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이게 음식이 들어가는 약이 들어가서 흡수돼서 내가 내 몸에 필요한 에너지가 되려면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.
네.
그 다음 주에 일이 좀 많으시다.
네.
그럼 요번 주부터 조금 몸을 만들고요. 그런 약들 있으시면 좀 드시고 또 일하는 중간에도 그 약의 힘을 좀 쓰시고요.
아, 네, 네, 네. 네.
쉴 때는 좀 같이 또 여력이 쉴 때는 또 같이 쉬면서 내 몸 자체가 현재 밸런스가 잘 맞고 회복이 잘 되고 있는지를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음, 네.